벌써 9월도 단 한 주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직 늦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은 30.6도로 평년 기온을 6도 정도 웃돌면서 무척 더웠는데요. 내일도 서울 29도로 낮 동안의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명절 고향 오가는 길 내내 날씨가 좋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추석 당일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보름달 볼 수 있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서 겉옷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남부지방에 가끔 구름 많이 지나는 가운데 동해안 지역은 흐리고 내일 새벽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내륙 중심으로는 안개 주의하셔야겠고요. 중부지방 점차 맑아지겠고 낮 기온 서울 29도, 청주와 대전 28도까지 올라 덥겠는데요. 동해안은 흐린 가운데 강릉 24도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오후부터 맑아지겠고 한낮에 전주와 광주 28도, 부산 26도가 예상됩니다. 물결은 남해 동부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